불기둥에 목이 매달린 사람들. 이번에는 천사가 묻지도 않았는데 먼저 말을 꺼내는 것이다. 이번에는 어디 가는지 너는 아느냐? 아니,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 이번에는 세상에서 자살한 자들이 모여서 고통을 당하는 곳이란다. 그곳은 더 무서울 것 같네요. 그렇지. 하나님이 주신 자신의 생명들을 스스로 버린 사람들에게는 용서란 없다. 그 말을 듣고 있던 나는 오금이 저려왔다. 자살이라면 동네 사람들 중에도 산에서 목을 맨 사람도 있고 다른 마을에서도 이런 소식은 번번이 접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사업 실패나 연애 실패, 신병 비관 등으로 목을 맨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았기 때문이다. 천사와 함께 어느 산 중턱에 도달하자 도저히 눈뜨고 볼 수 없는 광경이 나타났다. 거기에는 나무 팻말에 자살자가 오는 지옥이라고 아주 큰 글씨로 써 있었다.